네, 바로 다음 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 markup 음, 가져오도록 할게요. 어, 이번 markup의 에, 클래스는, 아이고야, 스타일에다 넣었네요. 제가 이거를 에이치티엠엘에다가 넣어야 되죠. 어, 클래스는 디자인이고요. 구조 한번 볼게요. Article로 전체 감싸고 있고요. 음, 다른 거 없고요. 섹션이 하나, 둘, 셋, 네 개 있고요. 섹션은 이 섹션 안에 div가 있고요. 그리고 버튼이 있어요. 어, 이 div가 필요한 이유는 뭐냐면요. 어, 마우스 올렸을 때 어, 약간 어두워진 효과를 주기 위해서, 어두워지는 그 면을 넣기 위해서 요 div를 썼고요. 요 섹션 자체에다가 백그라운드 이미지를 깔 겁니다. 예, 요런 간단한 구조로 돼 있어요. 음, 별로 어렵지 않아요. 자, 진행해 볼게요. 자, 어, 제일 먼저요. 어, 디자인, 클래스 디자인, 어, 섹션. 일단은 에, selector 줬고요. 어, height를, height를 어, 모바일이니까 너무 높지 않게 한 이백 픽셀 정도만 잡아주도록 할게요. 음, 됐죠? 이백십 딱딱 떨어지죠? 자, 그 다음에 아, 여기 백그라운드 처리하도록 할게요. 백그라운드 처리하려면 음, 이거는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어, 섹션으로만 해결이 안 되니까 지금 어, 보면요, nth, nth child 일, 이, 삼, 사 이렇게 처리할 거예요. 그래서 이 selector를 한번 어, 작성해 보도록 할게요. 자, 디자인이라는 클래스 안에요. 디자인이라는 클래스 안에 어, nth child 일 번이고요. 거기에 백그라운드 깔게요. 백그라운드 유알엘로 깔게요. 어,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미지를 넣어 줄 거예요. 이미지 넣어 줄 건데 에, 제가 준비해 놓은 이미지를 여기다 넣어 주도록 할게요. 컨트롤 C, 에, 컨트롤 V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음, 여기다가 어, no repeat라고 음, 미리 막아주고요.
음, 됐죠? 어, 그 다음에 이제 사이즈 지정해야 되겠죠? 사이즈. 에, background size는 어, 백그라운드 어, 사이즈 커버로 할게요. 전체를 다 감쌀 수 있도록. 됐죠? 자, 그 다음에 어, 요 위치값 지정해 주도록 할게요. 위치, 위치값은요, background position으로 정, 지정해 줄게요. Background position, 어, 위아래로는요, 예, top에다 맞출 거고요. 좌우로는요, 센터에 맞출게요. 음, 어, 크게 차이는 없네요. 예, 꽉 차서 그런가 봐요. 자, 그 다음에 이, 삼, 사 할 건데요. 에, 요거는 어, 제가 어, 갖고 있던, 작성해놨던 코드로 어, 붙여넣기 해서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Nth child 일, 이, 삼, 사. 예, 똑같아요. 근데 약간씩 이 포지션은 다르게 해서 이미지의 포지션은 예, 제가 최적화를 미리 시켜놨습니다. 예, 어, 나중에 보시면, 보면 알겠지만, 예, 이렇게 예, 위치를 잘 잡아주는 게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어, 가로는 전부 다 센터로 잡았는데, 어, 세로 값 어떤 거는 nth child 일하고 이, 사까지는 일, 이, 사는 top으로 했고요. 삼는 센터로 했어요. 자, 이렇게 해서 됐고요. 자, 그 다음에 할 건 뭐냐면요. 그 다음에 할 거는 여기에 있는 요 백그라운드, 이제 어, 마우스 hover 했을 때 좀 어두운, 예, 칼라를, 어두운 칼라를 하나 어, 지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select 한번 해볼게요. Select 확인할게요. Markup 디자인이라는 클래스 안에 섹션 안에 div예요. 확인했죠? 자, select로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자, 디자인 섹션 안에 div. 자, 그리고 어, div가 잘 잡혔는지 잘 잡혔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background red를 일단 깔아 볼게요. 음, 여기에 red가 잘 잡혔죠? 이제 이걸 이제 백 퍼센트로 전체 백 퍼센트로 어, 어, 전체를 어, 씌워줄 겁니다. 백 퍼센트로. 자, 해볼게요. width 백 퍼센트, height 백 퍼센트. 음, 잘 잡혔죠? 자, 그 다음에 어, background red로 깔면 좀 그래요, 그쵸? 예, 그래서 얘를 밑에다가 백그라운드를요, 어, 알지비에이로 투명으로 깔게요. 어, 검은색 영영영영에 영 점 삼 정도 줄게요. 됐죠? 어, 지금 영 점 삼 정도의 블랙이 위에 씌워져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얘 hover값 줄게요. hover값 그대로 복사한 다음에 어, 그 다음에 여기다가 hover값 줄게요. Hover. 이거 딴, 다른 거는 고칠 거 없죠? 여기만 고치면 될 것 같아요. 여기만 올렸을 때 영 점 육 정도 올렸을 때 보이나요? 어, 됐는데 좀 아쉬운 게 뭐냐면 어, 너무 급작스럽게 변하고요. 이게 예, 마우스가 손 모양으로 바뀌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러면 이렇게 하면 되겠죠. 어, 마우스가 손 모양으로 변하게 하려면 커서 포인터 주면 해결될 거고요. 그리고 transition 값도 주도록 할게요. 뭐 영 점 팔 에스 정도 줘볼게요. 자, 잘 되죠? 오케이, 됐고요. 이제, 이제 그러면 이제, 어, 버튼, 어, 버튼 값 설정하도록 할게요. 자, 버튼, 음, 디자인의 클래스에 버튼 재정의 할게요. 버튼의 클래스를. 근데 얘를 여기 요 중, 정중앙에 놓을 거거든요. 그러면 얘를 position absolute를 줘야 되죠. Position absolute 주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얘에 대한 아, 아버지, 부모 요소에다가 position relative를 줘야 하겠죠. 그러면 어, 요게 버튼이 div에 속해 있으니까 여기에 div 값에다가 일단 position relative를 먼저 설정해야지 정상적으로 작동할 겁니다. 자, 이제서야 우린 여기다가 에, position absolute를 줄 수 있을 거예요. 됐죠? 그 다음에 어, 자리 잡아 볼게요. 일단은 여기 이제 어, 백그라운드 이미지가 있다 보니까 이거 하얀색으로 하얀색 버튼을 설치하는 것보다는 제 생각에는 어, 이렇게 하면 어떨까 싶어요. 음, 백그라운드를 none으로 설정할게요.
됐죠? 음, 그리고 글자 색깔은 화이트로 처리할게요. 됐죠? 그리고 top에서 오십 퍼센트 내릴게요. 그리고 left에서, 에, 오십 퍼센트, 어, 당길게요. 자, 됐죠? 근데 문제가 뭐냐면 지금 중심이 여기 맞춰져 있죠? 여기 맞춰져 있죠? 여기 맞춰져 있죠? 여기 맞춰져 있죠? 그래서 요 상태에서 X값 오십 퍼센트 당기고요. Y값, 음, 오십 퍼센트 당기도록 할게요. 자, 그거는, 어, transform으로 해결하면 되죠. 트, 아, transform, transform, transform 하고요. 음, translate 하고요. X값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그리고 Y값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자, 이렇게 하니까 정상적으로, 어, 여기 딱딱 달라붙죠. 음, 이렇게 해서 이거 끝났고요. 그리고, 어, 쉽죠? 어, 별로 어려운 거 없죠. 그리고, 어, 바로 위에 거도 그냥 바로 한꺼번에 진행하도록 할게요. 위에 거는 그냥 글자만 있으니까 아주 쉬워요. 자, 마크업 일단 해주고요. 마크업은 그냥, 어, article에 디자인 텍스트라는 클래스 주고요. 에이치 투 피 이게 답니다. 여기서는 뭐 해줄 게 별로 없어요. 어, 아주 간단해요. 어, 여기서는 이것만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음, 위로 올라가서 클래스 디자인, 어, 텍스트 하고요. 그리고 아까 했던 게 있을 것 같은데, 어, 여기 있네요. 요거 그대로 당겨 올게요. Greetings 있던 거 당겨 와서 여기다가 그냥 넣어 버릴게요. 이렇게 하면 이것도 너무 간단하게 해결됐죠. 예, 요 위에 거, 어, 다음 영상에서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